안녕하세요. 피투피올 채널입니다. 오늘은 1980년 4월 잊혀졌던 광부들의 외침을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죠. 1980 사북에 대해 빠르게 한번 알아볼게요. 이 영화 1980 사북은요, 1980년 5월 광주 민주화운동 바로 직전에 있었던 일이에요. 강원도 정선군 사북읍 탄광촌에서 벌어졌던 광부들의 대규모 항쟁, 바로 사북 사태를 정면으로 다룬 다큐멘터리인데요. 그동안 사실 잘 알려지지 않았던 우리 현대사에서 꽤 중요한 사건입니다. 자, 핵심 내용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. 첫째는 사북 사태가 왜 일어났고 어떻게 진행됐는지 그 배경과 전개 과정이에요. 1980년 4월이었는데 동원탄좌 사북광업소 광부들이 정말 열악한 노동 환경 속에서 일했거든요. 임금 착취도 심했고요. 근데 노조는 회사 편만 드니까 여기에 분노해서 대규모 시위를 벌인 거죠. 이 과정에서 경찰차에 노동자가 치이는 안타까운 사고까지 나면서 충돌이 엄청 격해졌어요. 그래서 광부들이랑 가족들이 사북시가지를 점거하고 공권력이랑 정면으로 맞섰던 겁니다. 이게 광주보다 한 달 먼저 일어난 대규모 항쟁이었어요. 둘째는 영화 1980 사북이 이 사건을 어떻게 보여주는가 하는 점인데요. 박봉남 감독이 연출했는데 당시 현장 자료나 살아남으신 분들의 생생한 인터뷰를 통해서 사건을 재구성해요. 근데 단순히 사건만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항쟁 이후에 폭도로 몰렸던 광부들한테 계엄군이 가했던 무자비한 고문이나 폭행 같은 국가폭력의 실상을 깊이 파고듭니다. 이 폭력이 또 어떻게 공동체 안에 갈등과 상처를 남겼는지도 보여주고요. 마지막으로 이 사건의 유산과 영화가 던지는 의미예요. 사북사태 관련자분들이 나중에 재심에서 무죄 판결도 받고 또 진실화해위원회를 통해서 인권침해 사실도 인정받았거든요. 근데 아직도 국가의 공식적인 사과는 없어요. 영화는 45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고통받는 피해자분들 목소리를 담아서 잊힌 역사를 다시 꺼내놓고 진실규명이랑 화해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. 아, 그리고 좀 아이러니한 게 정부가 제2의 사북 사태를 막겠다면서 폐광 대책으로 세운 게 바로 내국인 카지노 강원랜드라는 점이죠. 결국 1980 사북은 잊혔던 현대사의 비극, 그리고 국가폭력에 남긴 상처를 우리가 정면으로 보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